오늘 모세의 노래가 우리에게 도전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을 향한 한 가지 명령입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 그 39절에 뭐죠? 이제는 알라. 따라서 하십니다. 이제는 알라. 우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절대적 유일 존재성, 하나님의 절대적 유일 존재성을 알아야 합니다. 온 우주의 유일한 참 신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신이 없습니다. 다음으로 이스라엘이 또 뭘 알아야 하느냐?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과 능력을 알아야 합니다. 절대적 유일 존재성과 절대적 주권과 능력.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십니다. 그들을 상하게도 하시고 낫게도 하십니다. 인간의 우리의 생사화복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는 것이지요. 이스라엘이 망한 여러분 결정적인 이유가 무엇이죠? 하나님을 아는 참된 지식이 없기 때문이죠. 그러다 보니 하나님과 바알조차 구별하지 못해요. 가나안의 풍요 제의를 여호와의 종교 안에 끌어들여서 혼합시켜 믹스시켜버린 거예요. 겉으로는 하나님 버린 게 아니에요. 여호와의 성소나 산당을 찾아 그분께 제사를 드립니다. 그러니 자기들을 막 우상숭배자로 고발하는 예언자의 이 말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호세아가 활동하던 시대 이스라엘 백성들 입술로 이렇게 외칩니다. 이런 노래도 있잖아요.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좋은 말이죠. 그런데 이 외침이 단순히 구호로 끝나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아니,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며 그 의미를 정확히 알아야지. 여호와를 알자며 의미도 마찬가지야. 알아야지 뭔지 그게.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실천한 내 삶으로 살아내는 그런 삶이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삶입니다. 신앙생활이란 자기 만족을 위한 취미활동, 동호회 활동 아닙니다. 내가 좋고 내가 편하고 내게 유익이 되는가, 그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가, 그분이 원하시는가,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신앙생활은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기분대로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소원대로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만이 아니라 우리도 이제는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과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때가 아니고 이제는 이 중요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모두 살아계신 하나님을 꼭 인격적으로 만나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누구신지 또 그분이 무슨 일을 하시는지 알 수 있습니다. 비로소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뻐하시는 신앙생활이 시작됩니다.
첫째로 온 우주의 유일한 참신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하나님 한 분 외에 다른 신은 없습니다. 내가 이 하나님을 꼭 알아야 합니다. 둘째로 모든 인생의 생사화복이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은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상하게도 하시고 낫게도 하십니다. 내가 이 하나님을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셋째로 하나님이 내 인생 전체를 언약적 사랑으로 끝까지 지키시고 붙으십니다. 내게도 인애를, 언약적 사랑을, 실천적 사랑을 보이라고 요구하십니다. 나도 하나님을 향해, 이웃을 향해 사랑을 실천하며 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 하나님을 확실히 알아야 합니다. 우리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복받는 인생들이 되어야겠죠? 우리 다 함께 그 비결을 한 목소리로 외쳐볼까요? 복을 받으려면 복받을 자리에서 복받을 일을 해야 한다. 아멘.